안녕하세요. 상사 주소와 전화번호 전부 오픈하고 투명 거래하고 있는 골드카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차량 기아 더 케이 나인 이 세대 삼 점 팔 사륜 플래티넘 투 모델이고요. 십팔 년도에 등록한 십구 년형입니다. 주행거리는 삼만 킬로미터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우선 실내부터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실내를 보면요, 이쪽에 메모리 되어 있고요. 당연히 전동 시트 되어 있습니다. 이쪽 보시면은 전자 파킹, 후측방 경고, 차선 이탈, 미끄럼 방지까지 전부 되어 있고요. 지금 시동 걸어놓은 상태입니다. 앞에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 되어 있고요. 이 차 같은 경우는 그 후측방 모니터가 있습니다. 좌회전 깜빡이 키면은 좌측 화면이 나오고요. 또 우회전 깜빡이 키면은 네, 우측 화면이 나옵니다. 굉장히 네, 최신식 옵션이죠. 후측방 모니터 굉장히 좋습니다. Auto light, paddle shift, 블루투스 핸즈프리, smart cruise control까지 전부 다 되어 있고요. 이쪽 보시면은 네, 하이패스 추가 옵션으로 선루프까지 되어 있습니다. 제가 후진기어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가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어, 십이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 굉장히 크고 화려합니다. Around view까지 네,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센터 fascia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양쪽 통풍, 열선, 열선 핸들까지 되어 있고 안쪽에 유에스비 포트 있고요. 이쪽 밑으로 보시면은 네, 드라이브 모드, auto hold, 디아이에스, around view 모니터, 위에 전동 커튼, 전동 커튼 한번 누르면 잘 올라오고 잘 내려갑니다. 이 버튼은 뒷좌석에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차 파킹 센서. 제가 성능 기록부 가져왔는데요. 십팔 년 칠월에 등록한 십구 년 연, 십구 년형으로 되어 있고요. 네, 성능 받을 당시 주행거리 삼만 구 킬로미터 되어 있습니다. 네, 사고 이력 없음, 네, 단순 수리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확인 한번 해드렸고요. 어, 연식도 짧고 주행거리 짧은 만큼 실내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쪽에 네, walk-in device 되어 있고요. 실내 굉장히 고급스럽고 네, 깨끗합니다. 아직 일반 보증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문제 있으시면은 예, 기아 센터 들어가시면 바로 다 교환되고요. 우선 뒤에서 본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뒷좌석도 굉장히 넓고 고급스럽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옵션이 워낙 많기 때문에 제가 영상 찍는 도중에 말씀드리지 못한 옵션은 자막으로 넣어, 넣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고요. 외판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 측면을 봤을 때 크게 보이는 스크래치나 문콕 자국 잘 보이지 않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보통이고 휠 상태는 깨끗한 편인데 여기 끝에 약간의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네, 뒷모습도 이렇게 생겼고요. 네, 당연히 전동 트렁크 안에 굉장히 넓습니다. 안에 굉장히 넓고요. 어, 이쪽 측면을 봤을 때도 크게 보이는 스크래치나 문콕 자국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휠 상태, 휠 상태도 깔끔한 편이고요. 앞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고요. 끝쪽에 약간 스크래치는 보입니다. 이 정도 보이고요. 본네트 쪽에 크게 보이는 돌빵 자국 안 보이고요. 네, 센서도 예, 전혀 이상 없고요. 그리고 라이트 이쁘게 잘 들어옵니다. 이쪽 운전석 휠도 네, 깨끗합니다. 아, 전반적으로 외판 깨끗하고 휠은 약간의 스크래치는 보이고요. 마지막 스펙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기아 더 케이 나인 이 세대 삼 점 팔 지디아이 사륜 플래티넘 투 모델이고 십팔 년도 칠월에 등록한 십구 년형 주행거리 삼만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신차가가 추가 옵션 포함해서 육천이백팔십만 원입니다. 아, 판매가는 사천, 사천삼백사십만 원이고요. 제가 차량 판매만 하는 게 아니라 매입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어, 타고 계시는 차량 판매 의사가 있으시다면 아, 문의 주시면 상담 후 전국 어디든 찾아뵙고 있으니까요. 연락 많이 주시고 차량 구매는 전화나 문자, 카카오톡 주시면 되고 또한 이 차량 외에 찾으시는 차량 있으셔도 제가 최대한 맞춰서 찾아드리니까요. 연락만 많이 주시고 오늘도 이렇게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